이어지는 순서는 프로그램 제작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분들께 드리는 상입니다.
네, 프로듀서상입니다. 수상자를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프로듀서상 TBC 박원달. 산골마을 어르신들의 라디오 방송 도전기를 그린 다큐멘터리 풍정 라디오를 통해 소외된 이웃에게 미디어가 해야 할 역할을 제시했습니다.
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프로듀서상 수상자를 만나봤습니다.
다음은요, 훌륭한 글과 또 참신한 구성으로 프로그램의 근간을 만들어주시는 분들께 드리는 상입니다.
작가상 수상자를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작가상 MBC 최혜정. 예능 놀면 뭐하니에서 매번 새로운 프로젝트를 기획 구성하여 높은 시청률과 화제성을 기록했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